여기는 Ha-Im Let Me Know 채널입니다. 반갑습니다. 주현영은 대한민국의 배우이자 방송인입니다. 이천십팔 년 스타디움 엔터테인먼트 소속으로 시월 십칠일 공개된 웹드라마 고벤져스의 천사역으로 첫 웹드라마 연기를 시작했습니다. 고벤져스는 당시 스타디움에서 자사 소속 연예인들을 출연시켜 제작한 웹드라마로 크레딧에 올린 배우 중 특별 출연 한 명과 다른 세 명을 제외하면 주연 남자 배우 열 명과 여자 배우 세 명 전원이 스타디움 소속이었는데 당시 본명 김현영으로 활동하던 주현영은 주인공들에게 능력을 준 천사 역으로 출연했습니다. 외부 관찰자에 가까운 역할이다 보니 총 십이 부작 중 길게 출연한 십 화를 제외하면 육 화, 구 화, 십이 화에 짧게 출연한 게 전부였지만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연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에 스타디움 엔터테인먼트의 네이버 포스트를 통해 스타디움이 신인 아티스트 주현영 배우로서 처음 소개됩니다. 이후 주현영이 이 소속사와 계약이 만료된 정확한 시기는 회사의 사정상 알 수 없으나 이천이십 년 유월부터 해당 기획사 소속 배우들의 계약 종료가 이어졌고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소속 배우 대부분의 계약이 종료되었기 때문에 주현영의 계약 종료도 그 사이에 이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공개된 이경원 감독의 옴니버스 형식 단편영화 시리즈 동명이인 프로젝트 시즌 삼의 일부인 십오 분짜리 단편영화 내가 그리웠니를 통해 첫 공식 데뷔를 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오일에 공개된 와이낫 미디어 제작 웹드라마 일진에게 찍혔을 때의 안유나 역을 통해 처음으로 메이저 데뷔를 하게 됩니다. 사실상 첫 메이저 매체 연기임에도 불구하고 신인들 사이에서 유달리 자연스러운 연기를 선보여 기성 연기자를 섭외한 줄 알았다는 반응이 다수였습니다. 이후 웹드라마가 인기를 얻고 시리즈로 발전하면서 안유나 역을 맡은 주현영에 대한 애정과 관심을 보이는 시청자들도 더욱 늘어나게 됩니다. 이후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사일부터 시작한 쿠팡플레이 오리지널 SNL 코리아 리부트의 고정 크루로 출연합니다. 기존의 선배 연기자들에 의해 미처 캐치된 바가 없던 새로운 형식의 캐릭터 주기자를 연기하면서 희극 배우로서의 인지도도 급상승하게 됩니다. 이 당시 기존의 웹드라마 시리즈를 통해 주현영을 접해온 사람들은 SNL 속 주기자 역에서 새로운 모습을 접하고 놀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SNL 코리아 리부트에서의 이 역할로 백상예술대상 여자 예능상과 청룡 시리즈 어워즈의 초대 여자 신인 예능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반면 SNL 속 주기자의 모습을 통해 주현영을 처음 접한 사람들은 뒤늦게 기존에 해온 웹드라마 시리즈 속 순진하고 천진한 여학생 안유나 역을 접하고서 놀라움을 느끼는 상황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사일부터 시작한 쿠팡플레이 오리지널 SNL 코리아 리부트 시즌 일의 고정 크루로 출연한 주현영은 주 기자라는 또 하나의 인생 캐릭터를 만나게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팔일에 기존의 안유나 역으로 참여해오던 웹드라마 시리즈 이 새 시즌인 일진에게 반했을 때의 대본 리딩 현장에 참여했습니다. 기사를 통해 캐스팅이 확정된 바가 없었기 때문에 이후 본인이 직접 인스타그램 스토리 인증을 통해 시즌 삼의 합류 소식을 알렸습니다. 당시 SNL 코리아 리부트에서의 갑자기 인지도가 상승했기 때문에 정극 연기를 잠시 쉴까봐 걱정하던 기존 팬들은 안심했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